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자, 새소리가 엄청 들리네요. 여기 새소리가 들리는 한적한 마을가. 여기는 하천이에요. 바로 앞에는 여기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예, 여기 바로 옆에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 계셔서 달총이가 물건도 가져다 드릴 겸 해가지고 영상 담아 드리려고 왔어요. 이게 딱 보시면은 그냥 어디 다육이 매장? 예, 이런 느낌이죠. 네, 지금 봄부터 계속 노숙이에요. 올 노숙을 시키세요. <laughs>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는 뭐 갖가지 이제 <laughs> 재료들이죠. 예, 음식 재료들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셨고, 여기 밭에 이렇게 보세요. 다육이 여기 요런데 화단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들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도 이렇게 보세요. 전부 다 그냥 올노숙이에요. 올노숙. 이게 블랙킹이나 사라보니 슈퍼클론 뭐 이런 거, 이게 지금 라탐 이런 것들도 그냥 여기다 다 식재를 해놨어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 식재해 놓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천대전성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원래는 이렇게 오시면 여기도 지금 하천이죠. 저기 진짜 조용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작은 하우스가 있는데 겨울에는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애들이 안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난방이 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봄부터는 이렇게 전부 다 올노숙을 시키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지나는 길에 그래도 한번 구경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자, 전화를 주시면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요거 보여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이제 뭐 갖고 싶은 것들 있다 그러면은 뭐 그냥 저렴하게 드립니다. 사장님이 <laughs> 저렴하게 드리니까. 예, 사장님이라고 하기도 뭐하죠. 개인분이 키우시는 하우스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키우고 계시는지, 아, 진짜 저는 딱 와가지고, 여기 다육이 매장인가 이랬어요. 예, 다육이 매장인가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개인분이세요. 개인분이 이렇게 키우시는데 간혹 이제 지나는 길에 요거 다육이 보고 들어오시는, 예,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대요. 그래서 전화번호 저렇게 해 놓으시고 이제 물건 갖고 싶은 거 있으시다고 하시면 그냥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사업자랑 다 내놓으셨으니까 여러분들 오해는 마세요. 이거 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가들, 자, 다육맘들은 다 키우는 살구미인, 자, 레티지아 이런 것들, 라디칸스, 그리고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국민이들 위주로 이렇게 많이 키우세요.
요 아이가 뭐였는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자, 그리고 아가들 전부 다 올노숙을 해서 그런지 조금씩은 이렇게 군데군데 한두 군데씩은 타고 했는데 적응을 초봄부터 이렇게 시켜 놓다 보니까 아가들이 지금 많이 안 탔어요. 이 햇볕이 쨍쨍할 때는 타신 분들은 엄청 많이 탔거든요. 이건 근데 아르제 같은 경우도 피멍이 이렇게나 올라왔어요. 그리고 나나오꾸미니 이런 거, 디오팔리나랑 이렇게 핑크 프리티, 자, 누다, 이렇게 오로라. 아유, 오로라 탱글탱글하네. 오는 비 다 맞고 이렇게 있었더니 애들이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천대전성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사이즈도 많이 큰데다가 지금 군생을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따글따글 올라오네요. 그리고 소품들 사이에 이용하셔가지고 이런 거, 야, 정말 조그매. <laughs> 이거 보세요. 엄지손톱보다 더 조그만한 <laughs> 요런 아가들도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사랑목, 자, 행운목, 예, 사랑목, 예, 이렇게 얘기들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빛감 보세요. 역시 <clears throat> 올노숙을 하니까 조금 남다르죠. 애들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차광 없이 그냥 이대로 그냥 버텨요. 자, 그리고 올리브, 자, 올리브 이렇게 또 딸딸 묵혀놨네요. 자, 목질화가 다 돼 있는 거 보니까 자연군생 같아요. 자, 그리고 루비틴트가 꽃이 폈네요. 이렇게 레티지아도 꽃이 피고. 야, 이게 아악무거든요. 아악무. 이거 빛감 올라온 거 보세요. 야, 아악무가 이렇게 라인 잡아가지고 이렇게 물이 들기가 쉽지가 않은데, 야, 확실히 노숙을 시켜야 이렇게 빛감이 올라오나 봐요. 이렇게. 네. 아가들 하나같이 짱짱해요. 레드콘 보세요. 자, 이게 룬데리. 그리고 오렌지 에보니. 야, 이거 진짜 옛날 종자네요. 자, 오렌지 에보니 이쁘죠? 이렇게 지금 아이들 상태가 땅땅해요. 확실히 오는 비를 다 맞아서 그런가 봐요. 여기 보시면 이게 물도 안 틀어주고 <laughs> 그냥 이렇게 계시네. 자, 그리고 뒤쪽에 방울복랑이랑, 자, 먼로, 자, 먼로 꽃대 이렇게 올려가지고 꽃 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창 아가들 이렇게 쭉 있는데, 자, 이름이 궁금하실 거잖아요. 이름표 여기 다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름표를 다 꽂아 두셨어요. 조금 낮게 해 놓으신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네. 이게 조금 덜 타라고, 아니면 바람 좀 뭐가 이유가 있어서 조금 더 낮게 심어 주셨겠죠? 여기 대부분 다 보면은 이렇게 낮게 심어 주셨어요. 그러면 아니면은 요게 여기 높이까지만 딱 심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다져지면서 밑으로 쭉 가라앉은 걸 수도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아이들 상태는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 자, 올노숙을 했다고 하기에는 아이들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요 안쪽으로도 옆으로도 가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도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저쪽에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다이가 큰 다이가 하나가 있어 가지고 거기에 잔뜩 이렇게 놔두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묵둥이 살구미인인데, 아이고, 요 꽃핀 거 보세요. 야, 요렇게는 또 처음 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우와, <laughs> 자, 이게 25cm예요, 여러분들. 딱 한 뼘이 달초니까 25cm거든요. 25, 한 50cm가 넘는 거네요, 요게. 근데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는 아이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게 전부 다 온슬로우예요. 아이고, 이거 한 덩어리씩만 뽑아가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한 무더기고요. 요렇게 한 무더기, 요렇게 한 무더기, 요렇게 다. 요게 아마 합식을 하신 것 같아요, 요렇게. 자, 그리고 백봉. 자, 백봉 같은 경우는 잎장이 엄청나게 두꺼워요. 야, 확실히 오는 비를 다 맞고 자라서 그런지 아이들이 상당히 똥실똥실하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자, 요 아이는 금옥이에요. 금옥. 금옥하고 청옥도 있는데 청옥은 조금 더 망울이 동글동글해요. 예. 그리고 금옥은 살짝 뾰족하죠. 이렇게 보세요. 자, 예, 비교를 놓고 딱 놓고 비교하면 비교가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축전도 보이고요. 자, 황금염자 이런 것들, 그리고 오팔리나 실루엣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올 노숙을 시키시면서 오는 비를 다 맞다 보니까 아이들이 상태가 정말 좋죠. 그리고 야, 이거 러블리 로즈 얼큰이네요. 진짜 크네요. 이거 한 6, 7cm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C 플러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아보카도 크림은 외두로 해가지고 이렇게 피멍을 다 올려놨네요. 자, 이게 물건을 파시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그냥 포트채 그냥 그대로 분갈이를 하셔가지고 빨간 포트에 그대로 분갈이를 해두신 거예요. 이게 들어보니까 그래요. 자, 지금 포트를 들어보니까 포트 무게도 상당해요. 그러니까 보니까 올노숙을 시키시려고 마사 베이스에 그냥 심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멕시칸 폴덴시스랑 이렇게 다 식재가 돼 있네요. 야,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보세요.
자, 여기도 전부 다 합식. 자, 이런 거는 어디서 이렇게 바구니를 <laughs> 가지고 오신 건지. 그리고 이거는 플라스틱 그냥 뚜껑이에요, 뚜껑. <laughs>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냥 플라스틱 뚜껑입니다, 이거. 거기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 두셨어요. 자, 이 가격이 저렴한 것들 뭐 그냥 1,000원, 1,500원이면 살 수 있는 것들도 이렇게 막 다 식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 아가들이 하나씩 떨어진 아이들 그냥 다 식재를 해 두신 것 같아요. 자, 요쪽도 이렇게 보시고요. 자, 여기도 보세요. 밥이 엄청 많죠. 이게 지금 분갈이를 다 해 놓으신 거예요. 화분이 엄청 무거워요. 이 빨간 포트 같은 경우는 되게 가볍거든요. 근데 이거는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게 산마사 베이스인가 봐요. 이게 무게가 상당하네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도 아이들 물을 잘 자주 먹고 이렇게 크다 보니까 아가들이 동글동글하네. 똥실똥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백봉 달궈놓은 거 보세요. 자, 백봉을 요렇게나 이쁘게 달궈놨어요. 자, 그리고 덴섬이랑 선인장도 뒤에 보이고요. 자, 라울. 자, 이런 거. 스노우바니. 이렇게. 자, 아이고, 야, 진짜 이거 빛감이 끝내주죠. 그리고 <laughs> 요거는 얼굴 하나씩 있는 거 그냥 다 모둠으로 그냥 합식을 하셨나봐요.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화분에다가. 자, 이런 아가들, 자, 어이구, 요 한스봉황 보세요. 요게 한스봉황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정말 이쁘죠. 이 종자가 지금 요즘 나오는 한스봉황이 아니에요. 요거는 돈 좀 주셨을 것 같아요. 처음에 구입하실 때도. 입성이 상당히 넓고 좋죠. 그리고 고사홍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아이고, 연봉 보세요. 연봉 빛감 올라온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산타마리, 아니 피스타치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선인장이 또 머리띠 꽃을 피웠네요. 자, 이렇게. 아유, 요 오팔리나도 진짜 오래됐네. 자, 그리고 러우 얼크니. 자, 아르제도 한아름이네, 여기. 보세요. 빛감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선인장 종류 아가들 이렇게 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올노숙을 시키시는 거예요. 여기 멀쩡하게 하우스도 있고 환풍기 시설이랑 다 돼 있는데 <laughs> 그냥 하우스에 안 두시고 그냥 올노숙이에요. 자, 이렇게 보세요.
야, 라디칸스 꽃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축전, 아니 저 축전이란데 저게, 아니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도테랑 치와와처럼 진짜 손톱 이쁘게 잘 어울려요. 루비 틴트랑 이런 것들도 이렇게 동운, 스노우바니, 아이시그린, 오렌지 먼로, 뭐 이렇게 벤바디스 이렇게 다. 아우, 아르제 꽃핀 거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게 물건을 파시는 건 아닌데 이제 좋아하시는 물건들은 여러 개를 키우시나 봐요. <laughs> 그죠? 이렇게 보세요. 자, 아이들이 상태가 다 좋죠. 이게 올노숙을 시켰다고 하기에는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자, 요거는 성장점이 아랑 같은데 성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또 큰 포트로 옮기고, 이렇게 있다가 큰 포트로 옮기고 이러시나 봐요. 이게 지금 전부 다, 예, 무거워요. 화분 자체가 엄청 무겁습니다. 이게 농장에서 그냥 흙 베이스로, 산마사 베이스로 심는다고 해도 저 정도 무게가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자, 아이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담장 따라서 이렇게 두셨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여기 하천이 여기 옆에 이렇게 흘러요. 그리고 되게 조용합니다. 자, 저쪽은 이제 도로가도 큰 도로가도 접해 있고 이런데 여기는 진짜 너무 조용해요. 이렇게 둘러보셔도. 예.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다이도 못 떨어지게 짜셔가지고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여기에 안 두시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저 안쪽에도 더 있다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합식을, 금도 여기 막 있어요. <laughs> 그리고 자, 진주 목걸이랑 이런 것들도 다 식재를 해놨죠. 여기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이가 이렇게 선반도 여기 이렇게 쭉 달려 있는 거 보세요. 자, 그리고 담요랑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여기 시설이 다 돼 있는데도 밖에다 노숙을 하시면서 키우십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여기 멀리 나왔습니다. 용인까지 왔거든요. 용인 한적한 마을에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용인 쪽에 지나다가 여기 광주하고 바로 붙어 있는 용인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가깝거든요. 경기권에서는 그나마 하남이나 이런 데서 오기에는 한 30분 안짝으로 다 오실 거예요. 성남이나 하남 이쪽에서. 여기 전화번호 이렇게 있으니까 주소도 달총이가 남겨드릴게요. 주소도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나는 길에 한번 구경하고 싶으시면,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